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주회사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략 아시겠습니다만 한자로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지주회사의 지주가 무슨 말이냐, 또 회사라는 말은 어디서 왔느냐, 지주회사 하면 또 주식이란 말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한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주는 지는 가진다는 뜻이에요. 가질지, 예, 뭐 유지한다, 어, 지속적이다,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주는 그루, 그루터기, 그루, 나무 한 그루, 두 그루, 그리고 또 그루터기 할 때 그런 것입니다. 그루를 가지고 있다. 예, 그것 좀 표현이 이상하죠. 주식을 가지고 있다. 주식을 가진 것을 지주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가진다. 손으로 가진다. 네, 절사자에서 발음이 왔다. 일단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되겠습니다. 주는 그루다. 그루터기다. 그래서 나무다. 그렇죠. 발음은 여기서 왔다. 붉을 주에서 왔다. 우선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주회사라는 것은 다른 회사의 주식을 보유함으로써 그 회사를 독점적으로 지배하는 회사. 네, 지금 현대 어, 회사 체계는 대부분 주식회사죠. 그래서 그 주식을 누가 가졌느냐, 많이 가진 사람이 이제 어, 주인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지배하는 회사, 주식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모회사라고 한다. 그 지배를 받는 회사는 우리가 자회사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지주라고 한다. 흔히 어, 이러한 어, 지주, 어, 이렇게 이제 어, 지탱할 지자에다가 기둥주자를 쓴 지주, 그렇죠. 버팀이 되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이런 회사는 없습니다. 이런 낱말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가질 지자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상당히 더 쉽지요. 홀딩 컴퍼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우리 지주회사는 어, 일본에서 만들어진 마, 말이다. 이렇게 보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지주회사. 중국은 또 이렇게 어, 주식이란 말을 어, 그대로 쓰지 않습니다. 고라는 말을 쓴다. 어, 지고 공사다. 회사를 공사라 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고라는 것은 넓적다리 고다. 우리가 고관절 할 때 그렇죠. 넓적다리 고다. 그래서 고본이라 한다. 어, 말하자면 밑천을 얘기한다. 어, 주식을 얘기한다 할 때 이제 고본이다. 예전에는 우리도 주식이란 말이 쓰기 전에는 근세 초기에 고본이라고 했다. 아, 그렇게 되죠. 그래서 지주회사다. 자, 이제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우리 국내에서 지주회사가 불법이었다. 그래서 어, 재벌들이 이제 순환 출자를 해서 어떤 회사를 어, 통제했다. 이렇게 되죠. 어, 내가 우리 같은 그룹의 주식을 여러 회사들이 각각 각각 순환해서 출자해서 어, 컨트롤을 했다. 아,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제 외환 위기 이후에 합법화가 됐다. 아, 일본에서도 어, 비슷한 이 시점에 합법화가 됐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재벌 그룹들 대다수가, 대다수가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종류를 보면 크게 보면 금융지주회사, 네, 주로 은행들, 금융업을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금융지주회사다. 그 이외에는 대략 일반 지주회사라고 한다. 즉 비금융지주회사다. 막 그리고 가끔 투자지주회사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업종은 사실은 막 이것은 금융지주회사만 금융업이었는데 이천십칠 년 칠월 이후에는 전부 지주회사는 다 금융업에 속한다. 왜냐하면 다른 회사의 지주를, 어, 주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금융업에 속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주회사는 이제 주식을 가지고 있다 했는데, 그럼 주식에 대해서는 어, 어, 어디서 나온 말인가? 제가 예전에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일본 에도 시대에 어, 가부나카마라는 것이 있다. 이 주를 일본식으로 읽으면 가부라고 읽는다. 그렇죠. 가부. 그래서 주식회사를, 주식을 가부시키라고 일본식으로 읽었다. 막 예전 분들은 많이 아시죠. 가부시키, 가부시키. 어, 요즘도 뭐 개인적으로도 뭘 좀 출자를 해서 할 때 가부시키 하자, 막 이런 얘기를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가부, 가부나까마다. 네. 어, 에도 막부에서 독점적인 상업권 허가를 받은 상인들의 어, 조합, 어, 조합이다. 조합이다. 조합. 상인들이 만든 조합이다. 예. 가부라는 것은 이제 주를 얘기하는데 막부가 부여한 상업권이다. 어떤 권리를 얘기한다. 나까마라는 것은 어, 일본말로 친구, 동료를 얘기한다. 그래서 가부나까마라는 것은 같은 상업권을 가진 동료들의 모임이다. 동업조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십구 세기에 서양에서 이렇게 주식이란 개념이 들어왔다. 뭐 스톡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일본에 들어올 때, 어, 이때 이제, 어, 일본에 있는 가부, 여기에서 얘기하는 가부, 가부 방식의 어, 어떤 회사다. 이렇게 해서 가부 방식이라서 가부식기라고 했다. 그렇죠? 그래서 주식이라는 용어가 탄생해서, 어, 쓰이고 있고, 이것이 우리나라의 전례가 돼서, 어, 우리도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주식의 어원에 대해서는, 어, 사실 제가, 어, 우리, 어, 한자 이야기 백오십 회 시간에, 어, 조금 다르게 또 설명해 놓은 게 있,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에 대해서, 어, 좀 더 아실 분은, 어, 이 내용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주식, 지주회사라고 했다. 회사. 회사가 무슨 말이냐? 아, 이것도, 어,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상행위 또는 그 밖에 영리행위를 목적으로 하는 사단법인이다. 어, 회사는 우리가 대략 압니다. 그렇죠? 뭐, 크게 보면 주식회사, 유한회사, 합자회사, 합명회사 등이 있다. 이렇게 되죠. 이것도, 이것이 이제, 어, 일본에서 천팔백육십구 년에 어, 후쿠치 오우치라는 사람이 영어 컴퍼니를 어, 번역한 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나름대로 고민을 하고 어, 이것을 만들었다. 이 사라는 것은 사실은 동양사회에 오래전부터 있었던 어떤 유사한 어떤 모임을 얘기한다. 아, 그런 전통이 있는 글자다. 그것을 어, 모았다. 이렇게 되겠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회사라는 것은 소사이어티를 번역한 것이 이제 사회라고 번역이 됐죠. 사회. 사회라고 번역, 이게 먼저 되었고, 나중에 이제 회사란 말을 컴퍼니를 번역하면서 사회의 앞뒤를 바꾸어서 회사로 번역해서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지자와 주, 주자, 지주, 그 각각의 글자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가질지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에 절사자가 들어갔다. 네, 절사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어, 막, 어, 글자가 너무 많으면, 어, 오늘 공부하기 너무 부담이 된다 하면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사한 낱말이 나올 때 다시 또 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날 일자를 넣으면 때시가 되죠. 때다, 시간, 일시 할 때 말씀원을 넣으면 시를 얘기합니다. 시, 시다. 네. 사람인을 넣으면 모실시다. 네, 모신다. 그리고 조금 글을 척을 넣으면 기다릴 대다. 네. 그리고 어, 매산자를 넣으면 언덕치다. 어, 서울의 대치동 할 때 막 그런 것이죠. 그리고 어, 병들어 기댈 역자를 넣으면 치질치다. 치질. 그리고 어, 대나무 죽을 넣으면 가지런할 등이다. 이렇게 되죠. 이것은 어, 절사자지만은 어, 원래는 관청시자였다. 아주 옛날에는 절이 어, 관청을 얘기했다. 그렇죠? 그 관청인데 서역에서 성녀들이 많이 이렇게 중국 쪽으로 오면서 그곳에 묵게 되었다. 그래서 절이란 종교 의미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지분인데, 그렇죠? 지분. 지분이란 말이 이제 또 어, 있습니다. 그 지주에 가면 지는, 어, 지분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몇 퍼센트 내가 비율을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되겠죠. 지분. 재산이나 권리 등에 관하여 일정한 비율에 따라 개별적으로 배분된 몫을 얘기한다. 예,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분량이란 얘기죠. 어, 그래서, 어, 주식회사에서 내가 지분이란 말을 또 우리가 많이 씁니다. 그렇죠. 주식의 회사 전체가 발행한 주식의 몇 퍼센트를 내가 가지고 있다 할 때 그렇게 쓰죠. 그래서 법인이나 회사에서 공동으로 소유하는 재산이나 권리 등에 관하여 공유자가 일정한 비율로 가지는 권리 또는 그 비율을 지분이라고 한다. 네, 가질 지자를 써서 이제 지구력, 지구력, 지구력이 있다 할 때는 구는 오래됐다는 것이죠. 얼마나 오랫동안 견디어내느냐. 예, 그렇죠. 그것을 지구력이라고 한다. 그래서 또 지속적이다 할 때 계속 어, 가져간다. 지속. 긍지다. 그렇죠. 유지한다. 어, 지지한다 할 때 다 이러한 지자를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루주자에 대해서 다시 좀 더 살펴보면 그루란 뜻이다. 어, 나무를 세는 단위, 그렇죠. 한 그루, 두 그루 할 때 느티나무 한 그루, 그리고 나무가 뭐 묘목이 몇 주가 있다, 또 나무가 몇 주가 있다 할 때 다 이 주자를 쓴다. 그루를 얘기하면서도 그루터기를 얘기한다. 그렇죠? 예를 들어 땅이 있다. 땅이 있는데 여기에 어 뭔가 그루터기가 있다. 그리고 아래에 이렇게 뿌리가 있다. 흙을 기준으로 해서 흙 아래에 있는 거는 뿌리근이라고 한다. 뿌리근. 그렇죠? 흙 아래에 있는 것은 이제 뿌리근이다. 흙 위에 있는 것은 이제 주라고 한다. 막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근본이다. 뿌리란 뜻도 있다. 그리고 어, 주식이란 말을 가지고 있다 해서 어, 우리 한글 사전에서 주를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자를 써서 유망주, 유망주라고 하면 앞으로 주식값이 오를 것이다. 시세가 오를 가망이 있는 주식을 유망주, 희망이 있다. 희망이 보인다. 그렇죠? 유망한 주식이다. 그때 이제 이것을 씁니다만 여기서 이제 또 비유적으로 주식만 쓰는 게 아니라 사람을 또 비유해서 유망주라고 한다. 어떤 분야에서 발전될 가망이 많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 유망주다. 아, 저 사람은 마라톤의 유망주다. 마라톤의 꿈나무다 할 때, 그렇죠. 유망주. 앞으로 크게 될 것이다. 그때 사람이지만은 이 주식 주자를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주식을 가진 사람이 주주지요. 주권을 가진 사람이 주주다. 어, 주식의 값이 어, 주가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글자가 오늘 그루주자인데 오른쪽에 이제 붉을주가 있죠. 붉다, 주목이다. 나무, 나무의 주목. 예, 그리고 주작이다. 예, 사신도의 남쪽을 관장하는 주작이다 있습니다. 자, 그루가 들어가면 이제 수주대토라는 이제 사자성, 고사성어도 있습니다. 나무 그루터기에 이렇게 우연히 토끼가 달려와서 받아서 이렇게 토끼를 잡았어. 그러면 그루터기 옆에 있으면 토끼가 언젠가 또 잡힐까 싶어서 나무 옆을 지키고, 지키고 어, 토끼를 기다린다. 뭐 이런 어리석은 그런 일을 얘기한다. 우연히 된 것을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어, 그렇게 기다리는 것을 얘기한다. 구슬주다. 구슬주, 그렇죠? 주옥과 같다 하면 주옥. 어, 바다에서 나는 진주를 얘기한다. 진주. 진주와 산에서 나는 옥을 얘기한다. 아주 좋은 것이죠. 진주와 옥은. 그래서 주옥 같은 뭐 작품이다 할 때 진주와 옥과 같은 것이다. 말서문을 넣으면 벤다는 뜻이에요. 주살한다. 주살한다. 어, 말하자면 어, 사람을 죽인다. 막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주살한다. 그리고 어, 벌레 충자를 넣으면 거미를 얘기한다. 어, 지주란 말이 있습니다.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 지도 벌레충에 알지자라는 거, 이것도 어, 거미를 얘기하고 뒤에도 거미를 얘기한다. 지주, 지주라 하면 거미를 얘기한다. 우리가 지주막이라는 것, 의학 용어인데 잘은 모르는 사람이 많겠습니다만, 저도 잘 모릅니다만 그래도 얼핏 들을 수는 있다. 지주막, 예. 뇌와 척수를 덮는 세 층의 수막, 뇌척수막이라는 얘기도 가끔 들을 수 있죠. 뇌척수막의 예, 가운데 있는 얇은 막을 지주막이라고 한다. 그때 이렇게 쓴다. 거미막이라고도 한다. 이런 얘기들을 낱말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죽을 사변을 넣으면 다르다, 다를 숫자다, 수상하다. 상은 항상상입니다. 보통과 좀 다르다. 예, 거동수상자, 거수자라고도 하는데 어, 뭔가 좀 이상하다. 예. 특수하다. 어, 아, 특도 다르다는 뜻이죠. 그리고 또 아주 다르다, 특별하다, 특별히 다르다, 특수하다. 예. 문수보살, 예, 불교에 나오는 문수 할 때도 다르다. 아주 지혜의 보살이다. 뭐 이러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뛰어나다. 문이 뛰어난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이것은 산스크리트를 이제 번역한 말입니다만 이렇게 쓴다. 그리고 삼수를 넣으면, 어, 삼수에 붉을 주를 넣으면 물가수죠. 낱말은 뭐 별로 없습니다만 우리 이름자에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 예, 그렇죠. 영수라든지 뭐 할 때 많이 들어간다. 예. 오늘 지주회사, 예, 주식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물건을 만든다거나 뭐 이런 회사가 아니라 남의 회사에 다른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컨트롤하는 어, 모 회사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홀딩 컴퍼니, 주식을 홀딩하고 있는 컴퍼니다. 지분, 지분은 일정 비율을 얘기한다. 내가 가지고 있는 비율이다. 그래서 주식이다. 어, 주방식이다. 그렇죠? 그것이 주식이다. 예. 어, 회사의 앞뒤로 바꾸면 사회가 된다. 사회란 말이 먼저 번역이 되고 나중에 회사란 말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